유아형님, 겁나 따져봐야 말싸움도 <laughs> 겁나 따져봐야 말싸움도 늘어납니다. 예. 깔끔한 짐이라는데 가보면 전화하면 왜 기사님만 그러세요? <laughs> 기사님만, 그니까 알선수에서 멘트가 있어요. 아, 다른 사람은 다 싣고 가는데? 뭐 그런 그지 같은 멘트 하는 데 있거든요. 왜 기사님만 그러세요? 아니, 네 알선수만 그런 거지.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과적은 벌금 70만원 먹일 수도 있고 정지 먹일 수도 있고. 유아형님, 그럼 싸워야죠. 예. 그러니까 근데 봄바람 형님 욕하시면 안 돼요. 봄바람 형님 욕하시면은 불량 기사로 해서 며칠 정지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따지더라도 욕하지 마시고 욕은 하지 마십시오. 며칠 정지 먹을 수 있으니까요. 오히려 상대방이 욕하면은 그거 녹음해가지고 화물 앞에다 얘기하면은 상대방이 며칠 정지 먹으니까 통화하실 때 정중하게 하되 따질 거 따지고 녹음할 거 녹음하시고. 너네 알선수는 왜 안 알려주세요? 맞아요. 유아형님, 다른 알선수는 다 고자하는데 반박해야죠. 예, 맞습니다. 유아형님 말씀처럼, 아니 다른 알선수는 미리미리 다 얘기해주는데 이거 왜 너네만 안 알려주냐 하면서 따지고 얘기하시고 화물 어플에도 얘기하시고. 화물 어플은 화물기사 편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자금을 대주니까. 화물 어플에 자금을 대서 화물 어플이 운영을 하는 거잖아요. 보통은 1시간 대기 있고 대기하면 대기비 드린다고 하는데 고자하는데 왜 안 하세요? 아, 이것도 웃긴 것 같아요. 원래는 바로 가면 상차 해줘야 되는 거 맞는 거거든요. 바로 가면은 상차 해주는 게 맞는 거잖아요. 택시처럼 바로 가면은 상차 해주는 게 맞는 건데 알선수가 우기는 경우가 있어요. 아, 원래 기본 1시간 대기하는 거라고 그런 헛소리하고 그런 쓰레기 멘트 날리는 알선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얘기하십시오. 너가 기다리라고. 아, 1시간 기다리는 게 무슨 1시간. 내가 10,000원 줄 테니까 너가 우리 집 와서 1시간 기다리라고 얘기하세요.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